여러분, 상고대 보이시죠? 제가 드디어 올겨울 처음으로 가야산에서 상고대를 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좋아티비입니다. 오늘은 제 차 안에서 인사를 드리네요. 지금 시간은요 세 시 이십삼 분이에요. 오늘 경남 합천 가야산에 갈 거고요. 저희 집에서 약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자, 그러면 저는 가야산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삼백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여기가 가야산 국립공원이에요. 어, 도착은 제가 한 여섯 시 삼십 분 정도 한 것 같은데 차에서 좀 있다가 날이 밝아져서 이제 산행을 하러 나왔습니다. 주차장 오른쪽으로요, 백운동 주차장 화장실이 있는데 그 길로 올라가셔야 돼요. 여기가 백운동 탐방지원센터입니다. 이곳에 오시면 탐방로가 두 가지로 나오는데요. 하나는 만물상 탐방로, 그리고 용기골 탐방로가 있습니다. 오늘 산행 코스를 설명해 드릴게요. 이 현위치가 백운동 탐방지원센터인데 그 만물상 탐방로는 이쪽에서 이 코스를 타게 됩니다. 이, 이 코스로 이동을 해서 상화덤을 지나 이 서성재 갈림집, 갈림길까지 간 후에 칠불봉, 상왕봉을 거쳐 다시 이 성수, 서성재로 내려올 거예요. 용기골 탐방로로 하산하는 코스가 있고, 또 하나는 아까 용기골 탐방로에서 그쪽으로 이동하는 그 코스가 있어요. 코스를 쉽게 설명해 드리자면요, 만물상 코스는 오르는데 힘이 들어요. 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이. 하지만 이쪽에 그 암릉이나 조망이 굉장히 훌륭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힘들게 오르고 편안하게 내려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만물상 코스를 선택하셔서 용기골로 내려오시면 되는 거고요. 어, 나는 쉽게 올라서 어렵더라도 어려운 길로 내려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요, 이 용기골 코스로 오르신 다음에 만물상으로 내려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입산 제한 시간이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만물상 탐방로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어휴, 등산 초입부터요 엄청 가파르게 그냥 돌계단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 생각했던 대로 계속 가파르게 치고 올라가는 코스예요. 그냥 몸 풀 시간도 주지 않고 등산이 시작됩니다. 나무가 오래되면 썩고 부러지니까 이렇게 돌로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서 보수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등산로가요 계속 치고 올라가는데 그 오색에서 설악 대청봉 가는 코스 있죠? 계속 지금 가파르게 오르막이에요. 아, 진짜 한 산행 시작한 지 십 분 조금 넘었는데 아, 진짜 힘들어요. 진짜 몸이 풀리지도 않아 갖고, 야, 이거 앞으로 한 삼십 분 정도는 힘이 좀 들어야 몸이 좀 풀릴 것 같아요. 주차장에서 여기까지 딱 칠, 칠백오십 미터거든요. 우측으로 이렇게 조망이 잠깐 보이고 있습니다. 와, 진짜 속도가 안 나요. 너무 가팔라서 속도가 안 납니다. 아주 짧게 이렇게 평지도 만나지만요, 잠깐이에요. 계속 올라가야 돼요. 아, 돌계단이 계속 나오고요. 또 계단이 나와요. 또, 또, 또. 죽겠다. 가자. 심장 안전 쉼터라고요. 약 십 분간 휴식으로 백 세까지 건강한 삶을 즐기랍니다. 백운동 탐방지원센터에서요, 이제 육백 미터 올라왔어요. 서성재까지 이 점 사 킬로미터인데요. 야, 여기 언제 갈지 모르겠네요. 지금 생각보다 굉장히 좀 난이도가 있는 산입니다. 제가 잠을 잘 못 자고 산행을 해서 그런지 몸도 무겁고 굉장히 힘들어요.
아, 이 코스 만만하게 보실 게 아니에요. 대충 올라갔을 때요, 그때의 체감보다 더 심하네. 오늘 굉장히 여기 급경사예요. 아, 이 초반부터 이러니까 맥을 못 추겠습니다 지금. 야, 가야산아, 네가 날 오늘 제대로 잡는구나. 아이고, 이 계단 어떡할 거야 이거. 그래도 이런 조망을 보면요, 힘든 걸 잠시 잊게 됩니다. 이런 맛에 산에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와, 이거 보십시오 이거. 아, 이러니까 여기 오는 거구나. 아, 진짜 오늘 날씨도 좋고요. 끝내주네요, 끝내줘. 아, 와, 저 앞에는, 와, 위에는 설산이네요, 설산. 아, 한참 온 것 같은데요. 백운동 탐방지원센터에서 이제 일 킬로미터 왔어요. 서성재까지는 아직도 이 킬로미터입니다. 야, 이 만물상 코스는요, 힘이 든데 왜 내가 이렇게 힘들게 올라왔는지를 딱 보여주네요, 이 조망들이. 아, 숨이 조금 어느 정도 골라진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또 한 말씀 드리려고 카메라를 돌려놨습니다. 아이고, 만물상 코스가 엄청 멋지긴 한데 진짜 오르는 길이 힘들어요. 제가 솔직히 유튜브를 시작할 줄은 몰랐거든요. 그냥 이렇게 보고서 아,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솔직히 굉장히 우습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막상 이거를 하고 보니까 진짜 제가 여러분한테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물론 뭐 가전제품 하는, 리뷰하는 유튜버님들이나 먹방하는 유튜버님들 다 힘든 거 알아요. 하지만 이 산행 유튜버하고 틀린 점이 있어요.
우리는 진짜 먼 길 차로 이동해야 되고 그 산을 다 또 등반을 해야 되잖아요. 심지어는 스틱도 못 잡고 이렇게 셀카봉을 들고 촬영을 해야 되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진짜 제가 이거를 해보니까 우리나라 산행 유튜버님들 진짜 존, 진짜 존경스럽고요. 우리나라 산행 유튜버님들 진짜 구독과 좋아요, 시청시간 진짜 팍팍 눌러주세요. 정말 고생하십니다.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 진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서성재까지는요 아직도 일 점 칠 킬로미터예요. 여기도요 좀 여유가 있으면 가까이 올라가서 구경을 하고 싶은데 아이고 지금 제 코가 석자입니다. 여기도 눈이 많이 왔었나 봐요. 이거 보세요. 와. 아, 지겨워요 계단. 아, 여러분 드디어 최고 난이도까지 끝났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백운동 탐방 지원센터에서 이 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이 가장 힘든 구간인데 저는 한 시간 정도 걸릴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 한 시간 삼십 분 걸렸어요. 지금 현위치에서 상하덤을 지나서 서성재를 지나 칠불봉 그리고 블랙야크 인증할 수 있는 상왕봉까지 이동할 겁니다. 아, 조금만 쉬었다 이동할게요. 와, 여기가 상왕봉 가는, 우두봉 가는 길인데요. 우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엄청납니다, 엄청나. 와, 눈꽃 터널을 지납니다. 눈꽃 터널.